소개팅에서 제일 어색한 순간? 서로 마주보고 조용한 그 몇 초의 어색함. 이때 꺼내야 하는 건 바로 웃긴 대화 주제입니다. 다음 네 가지 무조건 빵 터지는 대화 포인트예요. 첫 번째, 최근에 제일 웃겼던 일. 저는 엘리베이터 앞에서 5분 동안 서 있었는데 알고 보니 벽이었어요. 이런 자기 디스 유머가 어색함 깨기 최고죠. 두 번째, 요즘 빠진 음식. 치킨이요. 그리고 같이 맥주 한 잔. 하루 안 먹으면 손이 떨려요. 이건 취미이자 종교입니다. 라며 자연스럽게 맥주 한 잔 분위기 유도. 세 번째, 공감 유머 동시에 잡는 꿀 주제예요. 좋아하는 시간대. 밤 11시요. 세상은 조용하고 배달앱은 빛나요. 생활밀착형 유머는 누구나 웃어요. 네 번째, 어릴 때 꿈. 저는 어릴 때 백수가 직업인 줄 알았어요. 그게 진짜 꿈이었죠. 가벼운 농담 하나면 분위기 확 풀립니다. 다음 영상은 데이트에서 성공률 100% 장소도 올려드릴게요. 구독해주시고 확인해주세요.